신부에게 버림받은 이지혁, 그가 끝까지 숨기려던 진짜 이유는 왜 결혼식 한가운데서 터져버렸을까요? 결혼식장이 아수라장이 된 날 이후 이지혁은 스스로를 감당하지 못했는데요. 결혼 자체가 사랑이 아니라 필요에서 비롯됐다는 사실을 상철에게 털어놓는 순간 아버지 이상철의 얼굴이 굳어지면서 집안의 공기가 확 달라졌습니다. 저한테 아버지처럼 살라고 하지 마세요. 아버지는 우리 세대를 이해 못하니까요. 라는 이지혁의 말은 너무 날카로워서 듣는 사람의 숨을 멎게 만들 정도였는데요. 김다정은 그만해, 지금은 서로 다 다치기만 해. 라고 말렸지만 이미 걷잡을 수 없었습니다. 상철은 말없이 등을 돌렸고 이지혁은 집을 나왔습니다. 그날 밤 이상철이 아무도 없는 부엌에서 조용히 술잔을 기울이다가 눈시울을 붉혔다는 사실을 김다정만이 알고 있었는데요. 저 사람 겉으론 고집불통인데 속으론 늘 애잖아요. 하고 김다정은 스스로를 달래듯 중얼거렸습니다. 지은호는 동아리 사람들 사이에서 오르내리는 이지혁 이야기에 마음이 복잡했는데요. 그만 얘기하자. 듣고 싶은 말이 없는 사람이야. 라고 잘라 말했지만 가슴 어딘가엔 잔상이 계속 남았습니다. 그 잔상은 얕은 미련이 아니라 오래 알고 지낸 선후배로서의 정과 한때 흔들렸던 자신의 고백에 대한 쓸쓸한 기억이 뒤엉킨 모양새였는데요. 뒤늦게 나타난 박성재가 상황을 설명하려 하자 지은호는 본부장님, 이지혁 선배 얘기는 지금은 그만 들을래요. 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그 말투는 차갑다기보다 스스로를 지키려는 방어였고 성재는 그 방어가 자신을 향한 것이 아니라 과거의 자신을 향한 것임을 알아챘습니다. 씁쓸했지만 억지로 밀어붙이지 않았습니다. 집을 나온 이지혁은 인력소에서 막노동을 시작했는데요. 젊고 건강해 보이는 체력으로 버텨보려 했지만 마음의 균열은 몸보다 먼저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무리하다 결국 쓰러졌고 잠깐의 의식이 흐려지는 사이 스스로에게 화가 났습니다. 이게 뭐냐, 결국 도망친 건 나였네. 그때 박성재가 찾아왔지만 예상과 달리 길게 붙잡지 않고 돌아섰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차가워 보였지만 돌아서는 길목에 살며시 밀어넣은 수표 한 장이 말해주듯 마음은 전혀 차갑지 않았는데요. 이지혁은 그 수표를 발견하는 순간 모멸감에 가까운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시해처럼 던지는 호해 따윈 필요 없어. 하지만 그 분노가 어쩌면 자신이 가장 아끼던 친구의 염려를 밀어내기 위한 자존심의 마지막 버팀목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죠. 이 와중에 이수빈은 영상을 통해 상황을 정리하고 싶다며 박성재에게 유튜브 출연을 제안했는데요. 성재는 즉시 거절했습니다.
우리 집안 이야기로 조회수 올릴 생각은 없어요. 그 단호함 뒤에는 이상철과 김다정, 그리고 친구 이지혁을 향한 최소한의 예의가 있었는데요. 그러나 수빈은 성재의 성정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본부장님이 아니라 지혁 오빠 친구 성재 오빠로 생각해봐요. 어른들이 말하지 못하는 것들, 누군가는 차분히 설명해줘야 하거든요. 수빈은 상황을 자극하지 않는 선에서 진실을 오해 없이 전하고 싶었습니다. 같은 날 이지환이 당분간 일을 쉬고 있다는 사실을 들은 성재는 그를 따로 불러냈습니다. 이지환은 원래 박영나의 운전기사 겸 보디가드로 성실히 일해왔는데요. 최근의 파동 속에서 잠시 일을 비워둔 상태였습니다. 지환아, 너랑 내가 해야 할 일이 하나 있어. 성재는 가족을 지키는 일이라면 자신의 이름을 빌려도 좋다고 생각했죠. 그 사이 지은호는 카페 일을 마치고 인테리어 도면을 펼쳐들었습니다. 고성희의 의뢰건은 규모가 컸고 요구사항이 번번이 섬세했습니다. 보통 이런 대형 의뢰는 갑이 을을 몰아붙이기 쉬운데 고성희의 태도는 조금 달랐습니다. 예산을 아주 명확하게 열어주면서도 작은 디테일엔 따스한 말들을 덧붙였는데요. 지은호 씨, 너무 무리하지 말아요. 일이 크면 마음이 먼저 지치거든요. 그 말투는 의외였습니다. 권력에 단단히 무장한 사람의 보호색이 아니라 익숙하지 않은 온기가 묻어 있었습니다. 지은호는 그 온기에 묘한 낯설음을 느꼈습니다. 낯선데 편했고 편한데 조금 울컥했는데요. 저도 잘하고 싶어요. 저를 믿고 맡겨주신 만큼. 그렇게 대답하면서도 왜인지 모르게 가슴이 저릿했습니다. 박영란은 지은호를 향한 호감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예의 바르고 차분한 태도로 의견을 건네고 지은호의 스케치를 진심으로 칭찬했는데요. 은호 언니, 디테일이 정말 섬세해요. 공간이 사람을 안아주는 느낌이랄까. 영나의 말은 과장이 없었고 그 안에 실은 진심이 은호에게 작은 자신감을 더해주었습니다. 다만 멀리서 그들을 지켜보던 고성희는 잠깐 시선을 멈추곤 했습니다. 오래전 잃어버린 무언가를 보듯 잠깐 동안 눈빛이 흔들렸는데요. 그 흔들림은 금세 사라졌지만 지은호는 이상하리만치 그 짧은 떨림이 마음에 남았습니다. 밤이 깊어지던 어느 날 카페 마감을 하려던 지은호 앞에 술 냄새가 가득한 숨이 먼저 들어왔습니다. 이지혁이었는데요. 선배. 라는 한마디에 말라붙은 감정들이 금세 젖어드는 소리가 났습니다. 이지혁은 의자를 끌어 당기며 낮게 말했습니다.
은호야, 미안하다. 짧고 굵은 사과였지만 그 뒤를 잇는 말이 더 컸습니다. 그때 널 거절한 건 내가 싫어서가 아니라 내가 두려워서였어. 받아들이는 순간 내가 세워둔 삶이 무너질까 봐. 근데 이상하지? 결국은 다 무너졌네. 자존심도 체면도 너에 대한 내 마음도. 지은호의 가슴이 덜컥했는데요. 오랫동안 듣고 싶었던 고백이었지만 이 타이밍과 이 상태가 괘씸했습니다. 선배, 지금 이 말 술에 기대서 하는 거면 저는 못 들은 걸로 할게요. 목소리는 최대한 차분했지만 말끝이 떨렸습니다. 이지혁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도 알아줬으면 좋겠다. 내가 내 세상에 들어오면 난 내가 아니게 될까봐 그게 너무 무서웠단 걸. 그 말은 무책임했지만 동시에 너무 인간적이어서 미워하기가 어려웠는데요. 지은호는 깊게 숨을 들이쉬고 컵에 물을 채웠습니다. 선배, 물 마시고 가요. 오늘 얘긴 여기까지요. 다음 날 박성재는 지은호를 찾아왔습니다. 말없이 테이블에 앉은 뒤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은호 후배, 나 어떻게 생각해요? 지은호는 바로 답하지 못했는데요. 머릿속에서 두 사람이 번갈아 떠올랐습니다. 지혁의 무너진 자존심과 늦은 고백, 그리고 박성재의 언제나 한 걸음 뒤에서 내미는 담백한 손길. 본부장님은 늘 제 편이었죠. 라고 말하는 순간 성재의 눈빛에 작은 빛이 켜졌습니다. 그러나 그 빛은 바로 깜빡였는데요. 그게 다면 나로선 조금 모자라네. 성재는 차분하게 웃었습니다. 밀어붙이지도 포기하지도 않는 웃음이었죠. 기다릴게요. 대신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이지혁 때문에 또 울진 않겠다고. 삼각관계의 불씨는 그렇게 은밀히 커졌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건 세 사람의 감정 다툼처럼 보였지만 그 속에는 더 많은 균열이 자라고 있었는데요. 우선 이상철과 이지혁 사이에 생긴 균열은 생각보다 깊었습니다. 상철은 겉으로는 아들을 내친 듯 했지만 사실 누구보다 아들의 안위를 걱정했는데요. 김다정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당신 지혁이 다칠까봐 겁나서 더 세게 말한 거지. 상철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조옥래는 며느리 김다정에게 애들 일은 애들한테 맡겨. 다만 배고플 틈은 만들지 말아라. 라고 당부했는데요. 어머니의 그 한마디는 신기하게도 마음을 진정시키는 힘이 있었습니다. 반대편에서는 김장수가 조심스레 안부를 건넸습니다.
다정아, 상철이 성미 알지 않니? 불이 났을 땐 물을 가져오고 재가 될 땐 부채질 말아라. 두 노인의 묵직한 위로는 젊은 세대의 다툼 위에 얇지만 든든한 담요처럼 덮였습니다. 한편 박진석은 상황을 사업의 관점으로 판단하고 있었는데요. 성재야, 감정은 잠시다. 본부장은 본부장답게. 허풍 섞인 호탕함 뒤에 아들을 믿는 단단함이 숨어 있었는데요. 성재는 그 믿음이 때로 부담이었지만 그 믿음이 있기에 넘어지지 않는다는 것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고성희는 말수가 줄었습니다. 대신 지은호의 도면에 유심히 눈길을 주곤 했는데요. 때때로 지은호 씨, 어릴 때 어떤 색을 좋아했나요? 가장 좋아하는 냄새는 뭐예요? 같은 사소하지만 이상하리만치 친밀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지은호는 뜬금없는 질문에도 성실히 답했는데요. 대답을 듣는 성희의 눈동자에 안도와 아픔이 아주 얇게 겹쳐 보였다는 사실을 지은호는 나중에서야 깨닫게 됩니다. 이쯤에서 한번 심리의 파도가 크게 일렁였는데요. 지은호가 지쳐 잠시 카페 뒷방에 앉아있을 때 박성재에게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오늘은 내가 지우 후배 편이라는 걸 증명할 기회를 줘요. 아주 간단한 메시지였지만 그 간결함이 오히려 마음을 건드렸습니다. 그 시각 이지혁은 인력소 앞에서 잠깐 멈춰 서 있었습니다. 주머니 속 구겨진 수표를 바라보다가 휴대폰을 꺼내들었습니다. 숫자 대신 이름을 눌렀는데요. 박성재. 통화 버튼 위에서 손가락이 오래 머물렀습니다. 결국 통화는 연결되지 않았고 이지혁은 화면을 끄며 웃었습니다. 자조였지만 그 웃음엔 한 줄기 진심이 스쳤습니다. 야, 나 아직 네 친구 맞냐? 누구에게도 닿지 않는 질문이 공중에 흩어졌습니다. 그 무렵 이지환은 박성재와 함께 조용히 움직이고 있었는데요. 형, 난 몸으로 하는 건 자신 있어. 대신 우리 집 망신은 만들고 싶지 않아. 이지환은 과거의 배신으로 삶의 의욕을 놓칠 뻔했지만 가족이 위기에 놓이면 끝까지 버티는 성격이었습니다. 박영란은 그런 이지환을 신뢰했는데요. 지환 씨, 무리하지 말아요. 때로는 멈추는 게 더 용기일 때가 있으니까. 그 말이 의외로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수빈은 가족을 지키려는 마음과 크리에이터로서 하고 싶은 마음 사이에서 줄타기를 했는데요. 내가 말하지 않으면 아무도 모를걸. 근데 내가 말하면 너무 많이 알게 될걸. 수빈의 갈등은 가볍지 않았습니다. 다시 삼각관계의 중심으로 돌아오면 그날 밤 또 하나의 작은 클라이맥스가 있었습니다.
지은호가 문을 닫으려는데 카페 앞에 이지혁이 서 있었습니다. 술은 마시지 않은 얼굴이었고 눈빛이 맑았습니다. 어제 말 술김 아니었어. 짧은 문장이었는데 길게 준비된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지은호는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가슴 한복판에서 두 개의 끈이 서로 당겨지는 기분이 들었는데요. 그때 문이 열리고 박성재가 들어왔습니다. 공기가 잠깐 얼었습니다. 성재는 두 사람을 번갈아 보고 천천히 말했습니다. 나도 여기 앉아도 돼요? 오늘은 돌아설 생각 없어서. 세 사람이 같은 공간에 앉는 건 드문 일이었는데요. 말들이 조심스레 오갔습니다. 이지혁은 사과와 정직함을 택했고 박성재는 양보 없는 진심을 선택했습니다. 지은호는 경계와 솔직함 사이에서 단어를 고르느라 물잔을 여러 번 비웠습니다. 결국 그 자리는 결론 없이 끝났지만 결론 없는 만남이 오히려 더 깊은 결심의 씨앗이 되곤 하죠. 누군가는 오늘 밤 더 이상 물러서지 않기로, 누군가는 오늘 밤 당장 대답하지 않기로, 또 누군가는 오늘 밤 자기 자신과 먼저 화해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 다음 날 고성희는 지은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지은호 씨, 혹시 어릴 적 사진이 있으면 보여줄 수 있을까요? 얼굴 톤이 공간 조명에 생각보다 민감해서요. 인테리어 논리로 포장된 부탁은 자연스러웠지만 요청의 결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어딘가 다정했습니다. 전화를 끊고 난 뒤 고성희는 오래된 상자를 꺼내어 조심스럽게 사진 몇 장을 꺼냈는데요. 그 사진들 한가운데엔 젊은 시절의 자신과 품에 안긴 작은 아이가 있었습니다. 사진에 테두리가 달아 있었고 사진을 바라보는 눈빛엔 설명하기 힘든 형용사가 수없이 스쳤습니다. 그리움, 미안함, 안도, 두려움 그리고 아직 이름 붙지 않은 하나의 감정. 고성희는 사진을 다시 넣으며 아주 낮게 속삭였습니다. 조금만 더, 아직은 아니야. 그 시각 박진석은 회의실에서 단호하게 말을 정리하고 있었는데요. 집안일로 회사가 흔들리면 그건 가장의 패배야. 각자 자리를 지키자. 말끝은 거칠었지만 속내는 분명했습니다. 아들 박성재가 흔들리지 않길 바랐고 이 일로 누구도 더 다치지 않길 바랐습니다. 성애, 당신은 라고 말을 꺼냈다가 박진석은 잠시 멈췄습니다. 서로가 서로의 과거를 다 말할 수 없다는 것을 두 사람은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으니까요. 밤 다시 한번 마음들이 요동쳤습니다. 지은호는 혼잣말처럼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나는 누구의 편이어야 하지? 그 질문은 사랑의 선택만을 의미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솔직해지는 일, 가족을 지키는 일, 친구에게 예의를 지키는 일, 그리고 오래된 상처 앞에서 용기를 내는 일. 질문이 깊어질수록 대답은 쉽게 나오지 않았는데요. 이상하게도 그 답이 쉽게 나오지 않는 시간이 지은호를 더 단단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다음 전개는 이렇게 남습니다. 이지혁은 도망치지 않기로 마음먹었고 박성재는 밀어붙이지 않되 물러서지 않기로 다짐했습니다. 지은호는 아무도 상처받지 않게 하겠다는 무모한 결심 대신 누군가가 상처 입는 순간엔 끝까지 곁에 있겠다는 현실적인 약속을 스스로에게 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멀지 않은 곳에서 고성희는 말문을 트기 위한 용기의 시간을 재고 있었습니다. 성급히 폭로되지 않을 진실, 그러나 분명히 다가오는 진실. 질문은 다시 초점으로 돌아옵니다. 신부에게 버림받은 이지혁의 파혼, 그 굴욕의 순간이 왜 이 시점이었을까? 만약 누군가가 그날의 타이밍을 살짝 건드렸다면 그 손길은 누구의 것이었을까? 그리고 그 손길이 지은호 이지혁 박성재, 이 세 사람의 마음을 어디로 밀어넣고 있는 걸까? 대답은 아직 멀리 있지만 이제 누구도 쉽게 등을 돌릴 수 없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더 궁금해집니다. 다음엔 누가 먼저 솔직해질까요? 그리고 그 솔직함은 누구를 구할까요? 혹은 누구를 더 아프게 만들까요? 분명한 건 하나입니다. 이 삼각관계의 불씨는 이제 막 불꽃을 키우기 시작했고요. 가족의 오래된 그림자와 아직 이름 붙지 않은 비밀이 그 불꽃에 바람을 불어넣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사람이 자신의 방식으로 버티고 있고 그 버팀이 서로의 마음을 시험대 위에 올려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이야기가 더 기대되는데요. 무너진 자존심 위에 세운 이지혁의 진심, 늘 곁에서 지켜온 박성재의 책임감, 그리고 누구의 딸이기 전에 자기 자신인 지은호의 선택. 그 세 갈래의 길이 어디서 만날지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만나게 되는 그 지점이 누군가에겐 구원이 되고 누군가에겐 상처가 될 거라는 것만은 모두가 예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주 작은 목소리로 남는 독백이 있습니다. 내가 누구를 사랑하는지보다 내가 누구일 때 더 나다워지는지를 먼저 알자. 그 독백은 지은호의 것이고 어쩌면 세 사람 모두의 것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이 이야기는 사랑 이야기이면서 동시에 각자가 자기 자신에게로 돌아가는 길에 관한 이야기인지도 모릅니다. 다음 회 한 사람의 솔직함이 한 사람의 용기를 깨우고 또 다른 사람의 자존심을 살릴지 모릅니다. 그 변화의 첫 징후가 오늘 이미 작게 시작되었으니까요.